안양시 기독교연합회 길을 전달하는 행사가 있겠습니다. 직전 대표회장이 현 대표회장에게 길을 전달하게 됩니다. 네, 박수로, 예. 한 번 더 격려의 박수로, 예, 축하의 박수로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는 어, 기독교연합회 서기로 수고하시는 염기훈 목사님이 대표회장 약력 소개가 있겠습니다.
제오십삼 회기 대표회장 박종호 목사님 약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안양 충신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대외협력위원장, 사단법인 기독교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공동회장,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 건강한 경기도민 만들기 도민연합 사무총장, 사단법인 국제기독교 이단대책협의회 실무회장, 안양 만안경찰서 경목실장, 안양퍼스트신문 대표, 사단법인 나눔과 기쁨 안양시 지부장 등 지역사회와 또 교회를 위해서 귀한 일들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이번 순서는 어, 우리 박종호 대표회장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 예, 제가 취임사하기 전에 지금 급하게 오셨다가 가신 안양시의회 의장님, 예, 최병희 의장님 잠깐 나오셔서 예, 인사하십시오. 예. 어.
샬롬, 예, 반갑습니다. 샬롬, 히브리어로 안녕, 또 평화 이런 뜻이 있습니다. 다 여기는 목사님이시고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저도 교회 다니면서 예, 항상 주님 안에 예, 평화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어, 기, 안양시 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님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독교 하면 가장 떠오르는 이야기가 정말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것이 기독교 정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안양에도 아이들을 돌보는 곳이 다 기독교의 뿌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어, 보육시설이 백 년이 넘어가는 그런 보육시설도 있습니다. 그런 정신으로 또 하나님을 또 우리 지역을 섬기는 곳이 이 기독교 정신이고 교회에서 또 목사님 이하 많은 기독교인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하나님 복음을 또 전파하는 것에 넘어서 안양시에 정말 평화와 또 건강한 사회로 나아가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주역이 된 것 같습니다. 모쪼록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 은총 아래 다 평화로운 그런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요. 제가 다음 일정이 열한 시에 급한 일정이 있어서 먼저 이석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